진이야, 나는 자연인이다 틀어줘. 봐라. 바로 해버리잖아. 많이, 많이 한다니까? 나는 자연인이다를 할머니들이 진짜 좋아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래갖고 여러 프로그램 한 번에 막 세네 군데에서 다 틀어줘.
맞아.
나는 자연인이다를. 그거 뭐 계속 보여. 하루 종일도 나는 자연인이다만 볼 수도 있어.
이 여자는 혼자 살아.
이거 봐. 할머니는 누군지도 알아. 하루 종일 보니까 이 여자가 누군지도 알잖아. 여기 나오는 아줌마를 이미 알고 있어, 할머니는. 근데 또 봐. 알아도 또 봐. 할머니는 계속 봐. 우리 할머니는 이제
68세네.
친해. 다. 할머니랑 나이도 비슷하네?
저 여자도 못하는 게 없더라고. 집 지는 거 자기가 지었대, 저거. 집. 아니, 지가 지었다리더라고, 자기가 지었다고, 집을. <laughs> 그래서 여자가 집을 어떻게 짓냐고 내가 그랬다니까. 나도 저런 데 가서 살고 싶어.
살아.
산지킴이.
산지킴이?
산에.
알았어, 자기야.
저렇게 산에 가서.
여기도 산이야.
여기도 산이긴 산인데,
얼마나 더 산에 가려.
참지 마.
아니, 여기도 산인데.
난 참으라는 얘기 안 해.
여기 뭐 치킨 배달도 잘 안 와.
다 해. 다 그런 거야.
완전 산이야.
그러면 된 거야.
그러니까 할머니 약간 자연인이다처럼 살고 싶어.
어, 어.
TV 나오고 싶어?
그렇게 하라면 다 하고 그러는 거지, 무슨.
저런 데가 살면은 자연이 나오더라, 야.
어, 나와. 어, 할머니 산에다가 비닐하우스 하나 지어줄게.
그래도, 응. 어.
거기서 살아. 그래갖고 한번 TV 한번 나와.
울었어, 또. 쟤 울었네.
근데 내가 보는 거하고 자기야,
너무 슬픈 얘기를 해갖고.
<laughs> 이승윤, 이승윤 울어.
내가 자기 보는 거, 평상시에 보는 거하고, 자기, 남들 보는 거, 자기, 나보고
머리 곱슬곱슬한 걔 누구야, 걔가.
뭐, 윤택이?
맨날 나보고 자기 배려심 없고 남들 얘기할 때 그런다고 그러더라, 나보고.
윤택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하는 걸.
나도 옆에서 살아서 보는데 자기 딱 보면 동생들
아, 윤택이가 더 할머니 스타일이야?
아니, 스타일이 아니라 아주 사람들한테도 막 재밌게 말하고, 그래.
한테 되게 딱딱딱딱거리고 얘기할 때 보면은 자기도 성질적으로 되게 성질 안 내는 것 같아도 성질 나고, 그건 뭐 자기 스타일이니까 할 수 없지.
<laughs> 우리 할머니의 평가였습니다.
남이 보기에는 자기는 성질 안 나고
좀 더 서글서글해?
응.
얘기하는데 되게 한마디로 그래갖고 그래 남들이 내가 보기에는
윤택이는 약간 예의 발라.
응, 얘가
그래.
어,
발라. 그리고 뭐, 출 때도 노인네들 막 목도리도 해다 주고 막
응. 얘기할 때도 보면은 막 좀 동생 얘기는 듣지도 않고 아니 언니가 얘기
어,
모자도 사다 시켜주고 막 그래.
어머
어, 병어다, 병어. 우리도 저거 할머니가 저거 졸인 거잖아.
저거 졸여놓은 거야. 저거 맛있더라니까. 졸이니까 너무 맛있더라, 야. 저 졸여놓은 거 좀 먹질 않아 식었겠어. 저 봐라, 무 깔고, 담아내기 깔고, 나도 그렇게 했거든. 무가 너무 맛있어. 고치뽕 무를 넣고,
<laughs> 헛개나무 수레잖아, 할머니.
저거 봐.
구찌뽕이 아니라.
헛개나무래? 헛개나무도 맛있어. 저 고사리를 넣고, 아, 전라도식인가 보다 저건.
저 사람 전라도 사람이래?
몰라. 전라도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전라도 사람인지 모르는데 전라도식이라 그래.
금요일날 데려다 목요일날 데려다.
할머니는 자식 잘 키운 것 같아?
잘 키워. 다 그렇지.
자식 있는 집에 남의 욕하는 거 절대 아니야.
다 그렇대.
나랑 쟤도랑 싸우면 내 편 들어줄 거야? 쟤도 편 들어줄 거야? 애매한 거야 그게.
할머니는 근데
중심을 잡아야지 그러니까.
할머니는 제가 비장 아빠 편 들어줄 거잖아.
아니야.
그게 되게 힘든 거야.
나는 막상 제가비가 잘못했지. 그러면 쟤도 보고 성이니까 일단 성 해는 대로 따라라 이랬지.
아니 나는 성격상 내가 잘못한 건 내가 알아. 그리고 미안하다고 나는 밑에 사람한테 야 내가 미안하다. 내가 먼저 사과해.
그래지 나는 이쪽 붙이고 저쪽 붙이고 그러지는 않아.
사과도.
할머니, 삼형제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어?
생긴 건 내가 제일 잘생겼는데 내가 요즘에 살이 조금 붙어갖고
잘 생긴 건 제일 잘생겼든 어쨌든 속을 따지라.
아니지. 큰형이 제일 잘생겼지.
누가 제일 못생겼어?
못생긴 사람 없어.
얘지.
뭘, 씨.
<laughs> 생긴
그리고 네가 제일
난 어디 가서
걸 봐.
잘생겼고.
못생겼다는 소리 난 못 들었다.
너 생긴 거 봐라.
나?
<laughs>
아, 나는 당연하지.
너는 잘생겼고.
너 생긴, 야, 네 얼굴을 봐갖고.
아니, 난 진짜 못생겼다는 소리 못 들었어.
아, 너 생긴 걸 봐.
귀엽다는 소리 많이 들었지.
아유, 귀여운 건 무슨 다 얼어 죽었다.
귀여워.
잔 아빠 어릴 때 별명 천정명이었어. 아, 천정명 맞나?
아니잖아요. 신동엽, 천명훈,
아, 맞아. 천명훈, 천명훈.
그렇게 갔어요. 신동엽이에요, 신동엽.
신동엽 옛날 수술하기 전에도 닮았네.
모여라. 이렇게 모여라.
어, 신동엽도 닮았네.
그래, 이렇게 보면 모여라니까? 신동엽이라니까?
모여라가 뭐야?
이렇게 다 이렇게 모여있는 거, 이렇게. 한 주먹에.
우리 집안은 딸이 없어.
여자를.
딸 하나 낳았어야 되는데, 할머니가. 그지?
그러니까 말이야.
아쉬워?
아쉽지. 작은 아빠 진짜 솔직히 안 날라고 그랬는데 딸인가 하고 낳은 건데 또 아들의 배뚱떼기를 낳았어.
예. 엄마, 제 딸이었어 봐. 저 시집이나 갔겠어? 저 애? 어?
왜 못 가?
저 집 이제 생긴 거 봐라.
아이고.
어. 아들인 게 다행이지. 어.
그래도 다 간다.
아유. 제 여자였어 봐.
조금 했을 땐 이뻤어.
저거 저 여자였으면 엄마 저걸 누가 산적같이 생겨갖고, 씨발 산적.
지금은 산적같이 그지. 그전에는 날씬했었어. 비리비리한 게.
야,
어렸을 때 사진 봐봐라. 미해가지고 머리는 땀때가 나갖고 이래가지고 있었지 맨날.
야,
코 파면서 들어오고 있어. 산적 코 파고 들어왔어.
땀때가 디득디득 났었어. 얘 어렸을 때 어마어마하게. 살이 묽었어 막.
아, 왜 자꾸 내 얘기를 해?
보내준대, 누나가.
응?
누나가 보내준대, 팬이.
수건?
수건이랑 그거 가루.
가루랑.
태진아, 내 팬은 없냐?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무슨 수건을 먹어!
아니, 아이스티도 보내준대. 수건 먹는 게 아니라.
수건 먹어.
작은 아빠 팬이 어딨어?
아씨, 어디 내 펜은 없냐?
작은 아빠 팬 없어. 오히려 막내 작은 아빠가 더 팬 많아.
오, 안녕하세요.
막내 작은 아빠가 귀엽대.
제가 뭐가 실제로 보면은 놀랜다니까.
안녕하세요.
맨날 욕 계속 먹는데도 잘 논다고 <laughs> 착하대. 근데 우리 작은 아빠가 그 욕 먹는 거 오면서 얘기했거든, 차에서.
응.
일부러 자기 스스로 컨셉 잡는 거래. 욕 더 먹으려고 한대.
영복알지 오래 살아요.
욕 먹는 게 컨셉이 재밌는 것 같아서 일부러 더 욕 먹게 한대. 오늘 뭐야, 작은 아빠가 미용 해줬거든요?
뭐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뭐 자기가 뭐 원래 성격이 그래서 그러는지 몰라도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느껴져.
머리 잘라줬는데 첫째 작은 아빠, 막내 작은 아빠가 조인성 머리 해준다고 했는데
맨날
머리가 항상 이러고 다녀.
무시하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 자기가.
알았어,
그 누구 머리 같다 했지? 조인성 머리.
조인성.
근데 자기
근데 내가 뭐라 그랬지? 이덕화처럼 됐어. <laughs> 이덕화 선생님 머리처럼 됐어요. 이덕화 그 조인성 작은 아빠한테 그 비열한 거리 때 조인성 알지?
알았어, 자자. 눈
그 짧은 머리 그거 해주려고 했거든? 근데 알았어 하고 했는데 이덕화 선생님 그 제5공화국인가?
여보세요?
여기 이렇게 <laughs> 여기 파여가지고 그 머리처럼 됐어.
알았어.
하고
자.
저 여자 기운 드시네.
욕 겁나 먹었어.
망고도 툭툭 꺾으네.
할머니 큰할아버지를 만났거든?
응, 응,
그래서 큰할아버지가 어디 가니? 그래서 머리 잘라주러 간댔어.
응,
그래서 아 그러니. 그래서 누가 자르니? 그래서 아 막내가 자른다 막 이랬어. 그랬더니 아 뭐 그러니?
응.
그래서 큰할아버지도 머리 자르실래? 했네. 아니 괜찮아. <laughs> 나 머리 자를 때 안 됐어. 안 잘라도 돼. 이래. 아니 잘라드릴게요. 잘 잘라요. 이랬네. 아니야 난 머리 안 잘라도 돼. 이래. 극구 사양했어.
아니, 내 머리를 보면 자르고 싶겠냐? 너 지금?
아, 보여줘 머리.
어? 이게? 이게 머리 잘라놓은 거라고 잘라놨냐?
조인성 머리.
본인 같아, 조인성.
조인성 머리, 조인성 머리.
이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아.
봐봐, 나봐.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이게 씨발 무슨 조인성, 진짜 조인성 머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봐봐. 아, 뭐 진짜 같나?
아니지, 이게 무슨 씨 머리를 3짤 만들어놔갖고 무슨 씨 머리를 깎아놓은 거라고 씨.
여기 뭐라고 막 그런다.
아이, 머리 가파닥에 다.
조인성.
조인성.
머리 씨, 머리 찍지 마. 아, 진짜.
머리 진짜.
진짜 짜증나 머리만 보면. 조인성 머리래 이게. 아,
태진이가 더 짧게 지고 조인성으로 가자 그래갖고 그런 거야.
머리 귀엽대, 잔아빠.
자기 잘라놔.
귀엽대.
어.
그래, 괜찮다니까? 잘라줘도 뭐라 그래. 훨씬 낫구만.
뭐라는 줄 알아? 저렇게 자르면서? 10,000원씩 받으면서 할아버지들 잘라줘야겠대.
야매면서.
손님 받아와. 할아버지 머리는 쉬워. 여기가 없어서. <laughs>
저기 사돈도 깎았어.
음.
어, 되게 잘 깎았어.
난이도가 좀 낮아. 사돈 할아버지는 여기 위에가 없어.
<laughs> 머리 위에가 없잖아.
맞아. 유카리만 있어.
어, 옆에랑 뒤에만 있어서 조금 난이도가 낮아.
여기 이것만 자르면 돼.
아톰 닮았잖아.
좀.
아톰 할아버지 박사. 아톰 할아버지 박사야 진짜.
맞아.
아톰 할아버지. 근데 닮았어. 아톰 할아버지 닮았어.
박사.
박사님 닮았어. 난,
너는 국민학교 댕겼지?
음,
실내화를 그렇게 잘 잊어먹었어. 내가 아침을 먹고 너 학교를 보내놓고 털털 내려오는데 공동전화를 딱 보니까 네 실내화 주머니가 공동전화에 딱 올려져 있는 거야. 얘가 왜 전화를 해다가 갔나 어쨌나. 그리고선 보니까 김태진이야. 그래서 내가 도로 갖고선 그 앞에 미징에는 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네가 막 책가방을 메고 울면서 징징징징 울면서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딱 보면서 나가서 너 왜 그래 그랬더니 여기다 실내화를 놓고 갔는데 뭐 집어갔대. 그래서 내가 팔목에다 끼고 댕기랬지. 근데 왜 거기다 놓고 갔어 그랬더니 아 전화를 뭐 맨적맨적 해다가 거기다 놓고 그냥 갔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는 여기 팔목에다 끼고 댕겨 내가 그랬더니 알았대. 그래서 내가 도로 줬더니 크게 그냥 갔어. 늦을까봐 빨리 가라고 그랬지 내가.
응, 응.
얘는 실내화를 잘 잊어먹어서 실내화를 많이 사줬어. 그땐 꼭 신어야 되잖아 실내화를.
맞아. 그럼, 맨발로 다닐 수 없지.
하는 거야. 그럼
그거 뭐야? 아, 옥수수는 없어? 쪄놓은 거?
저는 거 있지.
어?
저는 거 있어.
옥수수 없냐고.
이때.
아니 저기 올려놨지 뭘.
아, 쪄놓은 거, 아, 이렇게 내 쪄갖고 올려놓은 거 없어?
있다고.
옥수수 좀 줘.
왜?
옥수수 먹게, 먹고 싶어갖고.
지금?
어.
지금 어떻게 삶아 또?
아, 삶아놓은 거 없어? 이렇게 렌즈에다 돌리게?
아 없어. 렌즈다 돌릴 거 없어.
아, 좀 삶아서 몇 개 넣어.
밥을 먹어야지 무슨 옥수수를 먹어.
옥수수 먹고 싶으니까 딱.
아 오늘 꽤 덥긴 덥다. 후덥하다.
아, 옥수수 좀 어떻게 안 돼? 어? 해줘.
아 싫어. 나 팔목 아파서 못해 지금. 죽겠어.
아, 갖다 삶으면 되잖아.
그만해.
어?
아 싫어 싫어. 네가 갖다 삶아 먹어. 어명숙도다.
아, 그냥 몇 개만 삶아라, 그냥, 어?
싫어!
삶아줘. 그냥 몇 개만.
미친놈 미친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명이니까 네 개만 삶아, 그냥.
아 싫어. 난 안 먹어.
그럼 세 개만 삶아줘, 좀.
네가 갖다 삶아 먹어. 개똥다발 같은 소리 하고 자빠져.
아, 진짜, 씨.
아,
냉장고 있는데 여기 있지도 않는데 무슨.
옥수수가 먹고 싶은데, 아,
아, 아.
옥수수, 아, 옥수수 먹고 싶은데, 아, 씨.
자연이다, 자연.
또 왜 나는 자연인이다. 그냥 계속해, 여기는.
자연 또.
시골은 나는 <laughs> 할머니 좋아하는 윤택이.
윤택이다, 얘, 윤택이. 윤택이. 윤택이 나온다, 요번에.
엄마 저 머리처럼 해봐. 어?
윤택이처럼 할머니 윤택 머리 해봐.
윤택처럼 머리 해봐. 어?
윤택 팬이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안 돼, 윤택이.
<laughs> 어?
아니, 저거 먹으라고, 저거 포도랑.
뭐? 호두는 좀 맛이, 아이.
감자칩 먹어. 과자.
그래, 과자 먹어.
나는 감자 같은 거보다 좋아하는 과자도 내가 좋아하는 과자가 있어.
어쩌라고.
저 빵 갖다 놓은 거 먹어.
어디 빵?
저 아저씨가 갖다 놓은 거.
아.
아니, 머리 저렇게 잘라놓으니까 성격도 그 제5공화국 이덕화 선생님처럼 됐어.
그 빵 갖다 놓고 갔더구만.
각하 성격이 됐어. 이렇게 지배적이야.
소세지 저거 내가 저 몇 번 사다 놨다? 저 천하장사? 하루에 몇 개씩 먹는지 알아? 5개씩 먹어. 어. 저 하루면 우리 뻑뻑난 소세지 저거. 하루 엄마가 얼마나 먹는지. 어. 들락날락 하면서.
야, 돌탑 진짜 잘 써놨더만.
야, 돌 진짜 잘 싸놨다.
<laughs> 할머니 듣지도 않아. 나는 자연인에 빠졌어.
돌을 진짜 멋있게 싸놨다. 펄랑개비 저거 봐. 저렇게 좀 만들어 놓으라고, 밭에 같은데.
누가? 누가?
우리 저기 병으로 다 물병으로 다 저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그 소리가 돌아가면서 나서
엄마가 만들면 되잖아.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어, 한번.
그래, 엄마가 만들면 돼. 저걸 보고. 왜 시켜, 자꾸. 나보고 시키지 말고 저쪽 쟤도 보고 시켜.
시켜도 안 해, 근데.
바람개비?
엄마 일찍 자. 내일 간다민.
내일 저기 간대. 인천 놀러 간대.
어?
맨날 놀러 가.
엄마.
간다고.
아니, 저쪽 방 가서 가. 아예 그냥 자리를 잡어. 어? 엄마.
아유, 씨. 걔 지랄이네.
자연인 안 보던지 자던지.
아유,
이거 보다 가자.
차례민.
<laughs> 이거 보다 가자.
아이씨, 이팔 되게 지랄이네. 왜? 알았어.